이야, 이거 다 진화하라고? 우와, 멋있다. 이첼님 가면을 벗으삼. 무슨 가면? 사람은 누구나 페르소나를 쓰고 있는 거 아닌가요? 야야야. 대리 밀린 거 엄청 많아요. 네, 저희 집에 동생이 얹혀 사는 거예요. 원래 제가 여기서 지내려고 집을 구했는데 동생이 기숙사 벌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쫓겨났어요. 그래서 여기 얹혀 살게 된 거예요. 루디 공장이잖아요, 여기. 스파이크도 해야 되나? 와, 이야, 이게 뭐지? 뭐야, 엄청, 엄- 스파이크도 세 개나 있네. 이거, 와, 유튜브 올려야겠는데? 이야, 어떻게 이렇게 모았어? 어떻게 이걸 이거 참고 있지, 모으고? 이걸 어떻게 참고 있지, 이거를? 이야, 이걸 어떻게 참고 있지? 인성이 개 좋다고요? 부럽다, 와. 어떻게 참고 있냐, 나 못 참을 것 같은데? 귀찮아서 안 했다고? 이야. 추선이는 쓰는데 많아. 이제 다 했고, 루프 한번 봅시다. 칸 되나요? 칸 되네요.